한때 예산 부족으로 존폐 위기까지 몰렸던 대구 경북 첨복재단이 회생의 날개짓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팔 년간 운영비 지원을 연장하는 데 이어 신약 개발을 위한 제약기업들의 연구소 건립도 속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민정 기자입니다.
첨복단지는 신약과 의료기기 개발을 위한 초기 인프라를 정부가 구축하고 기업은 이를 바탕으로 연구와 지역 투자를 병행하기 위해 조성됐습니다. 그러나 신약 개발은 실패 확률이 높기 때문에 관련 기업들의 투자가 더디고 정부도 자립화를 요구하며 이천십팔 년부터 운영비 지원 중단을 선언하자 한때 존폐 위기까지 몰렸습니다. 하지만 올 삼월 우여곡절 끝에 첨복단지에 대한 운영 지원이 이천이십오 년까지 연장되자 기업들의 투자 움직임도 조금씩 일어나고 있습니다. 작년 말 한림제약의 첫 연구소 건립에 이어 국내 굴지의 의약품 기업인 동성제약도 올해 구월까지 연구소를 건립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첨복단지에 대한 지원 연장이 확정되자 입주를 고민하던 기업들도 본격적인 투자에 나섰습니다. 약 십팔억 원을 들여 이 층 규모의 연구소를 건립하고 빛을 이용해 암세포를 파괴하는 치료법을 활용한 항암치료제를 개발할 예정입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로 동성제약이 들어왔는데 현재 그 광학 활성 항암제를 갖다가 개발하고 있는데 순조롭게 아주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만간에 이러한 기업들이 여기서 성공적인 사례가 돼갖고 좋은 성과를 냈으면 좋겠습니다.
참석하신 내빈 여러분, 안전기원제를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리에.
운영비 지원 연장이라는 큰 고비를 넘긴 첨복단지가 기업들의 적극적인 투자로 제 역할을 찾아나갈 수 있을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양파TV 뉴스 이민정입니다.